앵커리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벡스코 앙코르 콘서트가 끝났습니다. 사실은 너무나 궁금했던 가수 임영웅 씨의 앙코르 콘서트가 베일을 벗어서 수많은 이야기거리들을 지금 양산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선 제가 콘서트를 보면서 안타까웠던 건 이거를 가수 임영웅 씨를 좋아하시는 모든 분들이 볼 수 없다라고 하는 부분이었고, 또 하나는 어쩜 저렇게 짧은 시간 동안 저 멋있는 공연을 만들 수 있었을까. 진짜 알고는 있었지만 가수 임영웅 씨 그리고 이 콘서트를 제작한 제작진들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제가 본 거, 들은 거, 그리고 제 가슴으로 심장으로 느낀 것들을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콘서트의 컨셉을 제가 정리하자면 즐겁다 였습니다. 첫 번째는요, 눈이 즐겁다 였습니다. 이번에 콘서트를 보러 가기 전에 친친뮤직도 그러시고 또 뮤직통도 그러시고 진짜 볼거리에 집중해라 라는 얘기만 듣고 갔거든요. 사실 첫날 콘서트가 끝나고 나서 후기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는데 제가 일부러 아무것도 안 봤어요. 선입견이 생길까 봐. 온전히 맨눈과 맨귀와 맨마음으로 보려고 마음을 먹고 딱 들어갔는데 우선 무대가 너무 압도적인 거예요. 이전에 그 서울 마지막 콘서트 모습을 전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새 무대를 준비해가지고 왔습니다. 지난번에 오프닝 곡은 다시 만날 수 있을까로 굉장히 아련하고 멋있게 시작을 해서 인생 찬가로 마무리를 했다면, 이번 콘서트는 굉장히 이번에 새로 발표된 신곡들을 앞에 내세워서 보여줬기 때문에 처음이 굉장히 강렬했어요. 그리고 무대 장치도 이전에는 전체적으로 그 뮤직비디오에 등장한 그런 아련한 느낌과 그리움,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 이런 것들이 보여진 아련한 느낌이었다면, 이번 무대는 영국으로 우리를 다 여행시켜 준 것 같은 그런 무대 장치들이 보여져서 훨씬 힘이 있고 즐겁고 행복하고 그리고 임영웅 씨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팬들을 초대한 것 같은 그런 무대들이었습니다. 이전에 무대에서 있었던 색깔들을 보다 이번에 색깔이 훨씬 더 밝은 색들이 많이 보여져서 훨씬 활기차고 즐겁고 행복한 그런 무대 장치였고요. 두 번째는 임영웅 씨가 입고 있던 의상도 가수 임영웅 씨를 상을 많이 받게 해서 상남자로 만들어주자 이런 말을 했는데, 저는 그 상남자란 말이 이번에 임영웅 씨 무대 의상에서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 이전에 임영웅 씨한테는 소년미가 있어요. 그 순수한 마음 때문에 나이와 상관없이 소년과 같은 그런 아름다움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청년미 그리고 남성미, 섹시미 이런 게 훨씬 더 강조가 돼서 무대 의상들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처음에 등장할 때 입었던 옷도 가죽 재킷이어서 굉장히 강렬한 느낌이 강했고, 음악도 사실은 그런 강렬한 느낌에 맞춰서 이제 오프닝이 준비가 됐고, 이후에 제일 많이 얘기하시는 게 가디건이었는데 그냥 되게 심플한 의상이에요. all black으로 입은 심플한 의상인데 이게 디자인이 뭐 달린 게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V자 라인의 가디건이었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근데 액세서리까지도 그래서 진짜 남성미나 남자다움이 잘 보이는 의상들 때문에 임영웅 씨의 이전의 무대보다 무지개나 이런 공연들과 같이 했던 파스텔 톤의 이런 느낌이 아니라 계절도 계절감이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굉장히 강렬한 느낌의 임영웅 씨 모습이 있었고, 그전에는 저는 7번의 단독 콘서트 때 좋았던 게 그 헤어스타일이었거든요. 곱슬곱슬한 머리로 등장을 하니까 너무 귀엽고 청량미가 강했었는데, 이번에는 지난번에 인스타 라이브에서 보여드렸던 마마나 MMA에서 등장했던 그 이렇게 드라이한 머리였는데 굉장히 여유 있고 또 남성미를 부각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서 우선 눈이 굉장히 즐거웠어요. 세트나 무대 뒤도 그렇고 앞에 보여지는 의상들도 그렇고 눈이 굉장히 즐거웠다. 이게 첫 번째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곡을 다 편곡을 새로 했나 봐요. 제가 음악 전문가가 아니어서 얼마만큼 달라졌는지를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우리가 음원이나 아니면 뮤직비디오를 통해서 들었던 것과 굉장히 다른 편곡을 해서, 야, 편곡을 하면 느낌이 굉장히 달라지는구나. 그걸 굉장히 많이 느꼈어요. 다시 만날 수 있을까도 TMA 때 다르고 MMA 때 다르고 마마 때 달랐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번에 콘서트에도 앨범에 들어있는 12곡의 느낌이 다 바뀌어서 어머 세상에, 같은 노래가 그때는 참 아련하게 들렸는데 이번에 콘서트에서 보니까 어쩜 그렇게 사랑스러울 수 있을까요? 그런 느낌들을 많이 받아서 귀가 너무 즐거운 거예요. 네, 이번 콘서트, 벡스코 콘서트를 제가 저희 20대 제작진 PD랑 같이 봤어요. 이분에 대해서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임영웅 씨 편집을 하다가 입덕을 한 <laughs> 되게 특이한 케이스였는데 저한테 첫 곡을 딱 듣고 쳐다보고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헉! 대박! 저한테 이런 표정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되게 이제 뿌듯한 거죠. 마치 임영웅 씨랑 저랑 무슨 관계가 있는 사람처럼 봤지? 막 이런 표정이었는데 저도 너무 놀란 거예요. 그런 오프닝으로 그런 느낌으로 다가올 거랑은 상상을 못 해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고, 임영웅 씨 인스타그램에 보셨겠지만 아비앙또 의상이 우선 바뀌었잖아요. 그리고 아비앙또의 느낌도 완전히 다른 느낌으로 전혀 새로운 느낌으로 이제 준비가 돼 있어서 그 공연들을 보고 다들 너무 깜짝 놀랐다는 것이랑, 그 다음에 제가 오면서도 계속 생각해 봤는데 임영웅 씨 뭐 성대가 여러 개다, 목소리를 여러 가지로 바꾼다, 뭐 이런 얘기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지금도 미스테리가 뭐냐면 언제 숨을 쉬는지를 모르겠어요.
어?
도대체. 듣는데 언제 숨을 쉬지? 숨을 참고 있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다 들었는데 저는 임영웅 씨가 숨쉬는 소리를 그 마이크를 통해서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성량이 풍부하고 얼마나 노력을 하면 그게 들리지 않게 싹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을까. 그런 부분이 굉장히 신기할 정도로 새롭게 들렸고, 그 다음에 춤이 진짜 너무 업그레이드가 돼서 걸그룹 댄스를 췄다는 건 아마 들으셨을 거예요. 그쵸? 걸그룹 댄스를 이번에 임영웅 씨가 소화를 해줬는데 너무 춤을 잘 춰가지고 무지개 준비를 하면서 임영웅 씨가 이제 그 다큐멘터리에 보면 춤 하는 것 때문에 굉장히 고심하는 대목이 나오는데 이번에 걸그룹 댄스를 소화할 수 있을 정도로, 그리고 춤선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 손이 참 곱던 그대라는 곡이 있잖아요. 임영웅 씨 손이 그렇게 예쁜지를 최근에 굉장히 많이 알았던 게, 이게 얼굴 쪽으로 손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 춤선이 너무 예쁘고 걸그룹 댄스를 한 달 준비를 했다는데 너무 잘 추는 거예요. 참고로 저희 딸이 이제 방송 댄스를 이제 배우거든요. 그 곡을 춘 거를 얘기해 줬더니 너무 깜짝 놀라더라고요. 저한테 엄마 그 곡이 되게 어려워. 그런데 임영웅 씨가 춤을 전문으로 하는 가수가 아닌데 한 달 동안 연습을 해서 팬들한테 그걸 보여주는 순간 팬들은 다 경악할 수밖에 없는 그런 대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연기하는 대목들이 여러 번 있었거든요. 근데 이전에는 연습을 잘해서 자연스러웠다면 이번엔 그냥 본인 옷 같은 느낌을 느낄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웅조의 모습을 아마 다들 궁금해 하실 텐데, 임영웅 씨가 본인의 유튜브에서 수염 안녕 했잖아요. 진짜 수염은 안녕 하더라고요. 그리고 극도 그때는 좀 비장미가 있는 아비안도 극이었다면 다 있었어요. 그러니까 코믹하고 재미있고 즐겁고 좀 젊은 왕이었으면 좋겠다. 임영웅 씨가 스포를 직접 했었잖아요. 본인의 유튜브를 통해서 그 모습을 다 갖췄는데 어떨까? 사실 좀 조마조마하기도 했었거든요. 그렇게 비장하게 천도하는 걸로 끝났는데 그 다음 얘기를 어떻게 이어갈까 했는데 임영웅 씨가 연기도 잘하는데 코믹 연기도 잘한다는 걸 이번에 정말 새삼 느꼈어요. 그래서 그 본인이 스포한 것처럼 아주 즐겁고 행복한 콘서트를 만들어줬습니다. 세 번째는 마음이 즐겁다였습니다. 우선 임영웅 씨의 변함없는 건 팬들에 대한 사랑이 너무 그득그득 넘쳐나는 거예요. 그 부산 이행시 할 때도 계속 팬들에 대한 사랑을 고백을 하고 본인을 상남자 만들어준 사람, 그리고 그 트로피의 무게를 아는 사람이 가수 임영웅 씨잖아요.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이제 그 콘서트에 오신 분들한테 그 영웅시대에게 계속 고맙고 자신을 만들어준 사람이 영웅시대라는 걸 계속 사랑 고백을 이번에 좀 더 노골적이었던 것 같아요. 이전에 고향 콘서트나 이전에 콘서트에서는 본인이 너무 잘 알고 있고 지금 꿈꾸는 것 같다 이런 정도의 사랑 고백이었다면 이번에는 진짜 영웅시대 이걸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면서 직접적으로 사랑 고백을 많이 하고 하트가요 그전보다 훨씬 많아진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렇게 관객들과 호흡하면서도 약간 부끄럽고 수줍은 모습이었다면 이번엔 완전 직진하는 상남자의 모습이었어요. 요런 하트도 많이 남기고 요것도 많이 했죠. 요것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여전히 팬들을 만나기 위해서 진짜 많이 돌아다녔어요. 근데 그전에는 사실 이렇게 손을 잡는 거는 서로 지금 조금 불편한 상황이잖아요. 아티스트의 안전도 책임을 져야 되고 사실 지금 완전 코로나가 물러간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임영웅 씨가 잡으시면 안 돼요 라고 얘기하고 손터치를 굉장히 많이 해주려고 본인이 너무너무 많이 돌아다니고 눈 맞추면 일일이 다 해주고 그리고 형님 팬들에 대한 예의도 꼭꼭 지켜줬습니다. 그리고 팬들이 어느 나이 때부터 어느 나이 때까지 왔는지 이번에 조사했는데 이번에도 10대 이하 한 자릿수부터 90대까지 오셔가지고 정말 남녀노소가 즐기는 콘서트라는 걸 이번에 완전히 또 한 번 증명을 해주는 순간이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임영웅 씨가 진짜 여유가 있어 보였어요. 이전에 고향 콘서트 때는 이게 잘 준비한다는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완전히 본인이 끌어가는 리더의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그 흐름을 본인이 잡고 가니까 관객들하고 밀당도 너무 잘해서 예를 들면 안 들려요 이렇게 해서 팬들한테 마이크를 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리고 끝에 그 선글라스를 꼈어요. 근데 선글라스를 끼니까 팬들이 좀 더 잘 보이나 보더라고요. 그런 멘트를 살짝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조명이 너무 강하니까 우리는 무대에 있는 임영웅 씨 모습만 보지만 옆에 있는 조명만 아니까 뒤에서 쏘는 조명도 있으니까 무대에 선 사람도 사실은 앞에 있는 사람이 잘 안 보여요. 근데 선글라스를 끼고 일일이 다 보인다고 할 정도로. 그러니까 팬들의 표정이 궁금했던 거죠. 그리고 언젠가는 이 마스크를 벗고 콘서트를 하고 싶다고. 전 거기서 되게 감동했거든요. 팬들의 표정이 보고 싶은데 사실 마스크를 끼면 이게 뭐라고 뭐라고 말을 해도 잘 안 들리잖아요. 근데 그런 걸 다 듣고 싶고 표정을 보고 싶어서 마스크를 벗고 콘서트를 꼭 하고 싶다는 얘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 본인이 10년 뒤에 4만 명 앞에서 콘서트를 하고 싶다고 했는데 티켓팅하기 너무 어려운 팬들의 입장에서는 4만 명도 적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데 임영웅 씨가 4만 명 그러니까 오픈을 하면 다 오실 거냐고 그랬더니 팬들이 당연히 간다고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그것도 한 계단 한 계단 가겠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준비를 잘해서 팬들과 끝까지 같이 가고 싶어 하는지를 굉장히 많이 느낄 수가 있었어요. 가수 임영웅 씨 콘서트를 우리 20대 PD가 같이 갔는데 저한테 두 가지 고백을 했어요. 하나는 첫 무대가 끝나고 나서 이제 제가 나이가 많으니까 다시 만날 수 있을까를 들으면서 울었다는 거예요, 집에서. 저도 시작이 그랬거든요. 다시 만날 수 있을까를 듣는데 눈에서 눈물이 막 흐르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설명이 안 되는데 그 얘기를 저한테 했어요. 그래서 나도 그래서 이제 시작이야. <laughs> 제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가 이제 그 콘서트 리스트에 있었는데 끝나고 나서 저 너무 많이 울었어요. 안 울 수가 없었다고.
어떻게 이렇게 눈물이 날까요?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뿌듯하면서도 저도 그 감정을 알잖아요. 그러니까 안 우는 사람이 없어. <laughs> 제가 그냥 단언을 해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런 것처럼 아, 이게 남녀노소와 상관없이 누구나에게나 가수 임영웅 씨의 저 실력과 저 감성은 다가가는구나. 그래서 굉장히 뿌듯했던 시간이었습니다. 무척 즐거웠고요. 그리고 앙코르라는 말을 빼야 된다. 새로운 콘서트를 만들었다. 그리고 임영웅 씨의 새로운 매력을 봤는데 제 느낌은 저 매력 뿜뿜하는 저 모습이 이제 시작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가 콘서트, 공연, 새로 나오는 음반 모두 다 정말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